2인데요, 2. 네, 너 이거 신어. 내가 한짝 신을게. 일로 와. 처음엔 이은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이 정도? 이 정도 보여드려야지. 이 정도만 넣어주면 됩니다. 가보자고요. 오, 나 물 들고 있어. 위험, 위험. 밑에, 밑에. 이거를 다 한꺼번에 다 넣으면 안 되고요. 천천히 천천히 다 넣어야 돼요. 조금씩 부족하다 하면 더 넣어야 돼요. 제가 한꺼번에 넣으면 안 되더라고요.
갑시다.
자, 섬유유연제를
탔어요.
이 정도만 해놓고 푸는 거예요. 아! 내 다리 좀 닦아주겠네. 내 다리 좀 닦아줘. 고맙다는, 고맙당. 이게 지금 색깔이 제 손 때문에 노란 게 아니고요. 지금 섬유유연제 넣어서 그래요. 이것도 다
다 넣어야 되나요?
오, 시원하다, 섬유유연제. 네, 이렇게 조금씩 다 넣어야 돼요. 비율이 안 맞을 수도 있어가지고. 하지만 전 비율이 딱 맞게 해놨네요. 이렇게 열심히 풀어줍니다. 베이비돌 헤어케어니까요. 저는 뭐 이번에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가 아니라 두 번째죠 뭐. 베이비돌 좀 봐봐. 근데 이거를 그냥 잠깐만, 여기 뭐 이거 어떡하냐? 빼봐봐. 손이 조져서 못 빼. 그 상태로 이거를 이렇게 조심히 조심히 절대로 막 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이거 만약에 이렇게 하시는 게 처음이에요. 이렇게 머리 감기는 게 처음이시면은 이런데요. 이런 것까지 아주 그냥 주물주물 하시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닦아주셔야 되는데요. 그냥 한 번 감기셨어요? 그럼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막 여기서 머리 이렇게 좋게 하려고 막 이렇게 막 흔들면서 하시면 안 돼요. 가만히 조심조심 행동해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여서 그런지 뭔가 더 자신감이 생긴 느낌? 그리고 이 상태로 약 30분 정도를 두면 되는데요. 30분 정도 동안 뭐 할 거냐? 일로 와보세요. 저기요. 저희는 30분 정도 동안 여러분들과 신나는 대화를 나누요. 신나는 대화를 나눌 겁니다. 뭐 이렇게.
자, 갑시다. 이번엔 초롱이를 보러.
이제 마지막 이거 찍어요.
어?
이거 원래 이게 만약에 좀 인형을 아끼시, 야 이거 가리면 어떡해. 원래 인형을 아끼시는 분들 이게 좀 새 거다? 뭐 얼마 안 됐다 하면은 가르마가 다 있기 때문에, 아, 이건 좀 옛날 아주 옛날 베이비돌이거든요. 요즘 거는 가르마가 있잖아요. 그래서 가르마대로 해야 돼요. 저희는 진짜 제가 11살이잖아요. 진짜 3살 때 거예요, 저거. 그래가지고 아마 가르마가 있을 거예요, 요새 건. 지금 없지만. 자, 그럼 우리 뭐 해볼래?
책을 읽을까?
아니야. 춤을 추자.
초롱이랑 놀까?
춤을 추자. 너 가서 춤춰봐.
아, 싫어.
30분이니까 한 40분 정도에 가봅시다. 40분 정도? 헉, 벌써 시간이 저렇게. 자, 그러면은 저희는 일로 와보세요. 와봐요, 한번. 저희는 한번 제 책상이거든요, 여기가. 여기서 뭔가를 해볼 건데요. 뭘 해볼까요?
언니, 우리 핸드크림에다가